역대상 9장 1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일반 백성 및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가문, 대표자 명단과 사울 왕과의 족보를 기록합니다. 유대 바벨론 포로와 귀환 사건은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를 상기시키며 예루살렘 정착자들의 명단을 언급하고 이들의 수고와 헌신을 칭찬합니다. 나아가 유대 공동체가 예루살렘과 성전을 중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민족으로 회복되기를 고대합니다. 1절과 2절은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의 개요입니다. 포로 이후 공동체는 단순히 유다와 베냐민 지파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후손이 함께하는 회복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1절은 이스라엘 자손 족보가 이스라엘과 유다 왕조 실록에 실린 온 이스라엘 공식 정보임을 밝힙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를 통해 포로기 이후의 회복이 특정 지파에 국한되지 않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하는 회복임을 강조합니다. 1절 하반절은 유다가 범죄함으로 바벨론으로 잡혀갔음을 강조합니다. 범죄란 의무를 다하지 못한 불충, 불성실의 의미로 이스라엘이 언약 백성의 성결한 삶에 실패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의 포로가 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백성을 기억하고 계시고 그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셨습니다. 언약 백성이기에 징계를 받지만 언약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도 불순종하여 징계를 받음으로 하나님과 멀어질지라도 우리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징계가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낙심하지 말 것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하게 되는 은혜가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포로기는 불순종의 엄중함을 경고함과 동시에 순종을 독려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회복시키는 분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포로가 된 유다 백성이 귀환하여 재정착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오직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역대하 36장에 따르면 온 유다가 사로잡혀 그 땅을 떠났고 그 땅으로 하여금 안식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포로 사건은 유다의 총체적인 멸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일시적 장소 이동에 불과한 것입니다. 땅이 안식한 후 처음으로 땅 안에 있는 성읍에 돌아와 거주한 이스라엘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느디님은 주다라는 동서에서 유래하여 주어진 사람들 또는 드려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포로 귀환 이후에 나타나기에 이들의 유래나 역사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에스라서의 기록과 관련하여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돕는 성전 제의와 관련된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들이 먼저 거주한 것은 이스라엘 성전 중심으로 재건하기 위함입니다. 3절에서 9절은 일반 백성들입니다. 3절에서 34절에 예루살렘 정착자들의 명단은 정착자들의 헌신을 상기하고 이스라엘이 예루살렘과 성전 중심의 연합체가 되기를 고취합니다.
3절은 유다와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을 정착자로 소개함으로 이스라엘 귀환과 정책을 12지파에 확대하여 적용합니다. 그러나 병행구절인 느헤미야 11장 4절은 유다와 베냐민 자손만 정착자로 소개합니다. 역대기 명단에도 정작 북이스라엘 자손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 단일체로 표현함으로 이스라엘이 하나의 언약 공동체로서 여호와를 섬길 것을 강조하며 선지자들의 예언처럼 이스라엘의 완전한 연합과 회복의 성취를 고대합니다. 10절에서 13절은 제사장들입니다. 일반 백성들보다 성전 종사자 명단에 비중을 더 둔 것은 이들의 사명감과 헌신을 격려하고 전체적으로 이스라엘이 성전 중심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며 하나님의 성전의 거룩한 봉사를 감당할 능력이 있는 제사장은 모두 1760명으로 종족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성전 임무 제반에 자격을 갖춘 능력자요 힘있는 자입니다. 대표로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 아다야, 마아세가 언급됩니다. 14절에서 16절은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들과 찬양단 가문 및 대표자들의 명단을 소개합니다. 찬양단 가문이나 대표자들로 소개되는 이들이 성전 찬양단의 직무를 수행했다는 언급이 되고 있진 않지만 느헤미야 11장에 따르면 레위인의 정착자들의 명단은 찬양단 위주로 이들의 헌신을 드높이며 다른 레위인들의 참여를 재촉합니다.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 박바갈, 헤레스, 갈랄, 맛다냐, 오바댜, 베레갈 중 스마야는 므라리 자손으로 다윗이 이들 자손에게 문지기와 찬양 직무를 맡겼습니다. 맛다냐와 오바댜는 각각 아삽과 여두둔의 자손으로 찬양 인도자였습니다. 포로 귀환 이후 찬양단 레위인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다는 것은 조상이 일궈놓은 삶의 터전을 과감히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찬양 사역을 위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거주할 만큼 여호와를 향한 사랑이 대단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절 34절은 문지기들과 결론입니다. 문지기들을 소개하기 전에 과거의 위치에 대해 설명합니다. 고라 자손의 조상은 광야시대 여호와의 진영의 출입문을 맡았고 살림이 지도자의 문지기들은 왕정시대의 왕의 문 동쪽, 즉 성전 출입문 맞은편을 담당했습니다. 20절은 대제사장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문지기를 거느렸다는 사실을 언급하므로 과거 문지기의 직무가 대제사장과 관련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회막 문지기의 기능은 문지기가 대제사장직에 가까이 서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212명의 문지기는 사방 성막문을 책임지며 자신들의 계보에 등록된 대로 순차에 따라 일주일에 한 번씩 성전으로 올라와 임무를 감당했습니다. 반면에 문지기의 우두머리 네 사람은 예루살렘에 상주하며 성전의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다른 레위인들은 제사에 필요한 기구와 성물들을 관리하고 전병을 굽거나 진설하는 떡을 주관하였으며 어떤 레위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거하며 찬송하는 일을 전담하였습니다. 22절 레위인들의 이런 직무는 다윗과 사무엘에 의해 세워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앞선 단락에서도 문지기 제도는 이미 출애굽 이후 성막이 세워진 때부터 존재하였기에 다윗과 사무엘은 문지기 제도를 재정비한 것으로 이해됩니다. 문지기 제도는 구약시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세 직분, 제사장, 선지자, 왕과 직접적인 관련을 맺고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직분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직분 자체에 대한 중요성보다는 이들이 지키는 성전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순수성이 지켜지는 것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도 성막의 문지기와 같은 가정과 직장, 교회와 삶의 터전의 문지기라는 중요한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에서 인생과 가정, 직장과 교회를 말씀과 기도로 잘 보호하여 지킴으로 맡겨진 문지기로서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 이스라엘이 신앙 공동체의 회복, 성전의 회복, 예배의 회복을 위해 힘을 모은 것처럼 우리의 가정, 직장, 교회와 삶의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도록 힘쓰는 문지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